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겨울 옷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사실 이제 기온이 영하로 내려갔죠. 사실 완전히 겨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 겨울 코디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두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사실 겨울 하면 코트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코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검정색 싱글 코트를 보통 기본으로 생각하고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데, 사실 제가 마음에 드는 싱글 코트를 사고 싶어가지고 좀 많이 옛날부터 몇 년 전부터 서칭을 했는데 그렇게까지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몇 년이 지났는데 어, 굳이 블랙 싱글 코트가 없어도 겨울을 날 수 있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생각한 거는 겨울에 코트는 격식을 차릴 수 있는 코트 하나만 있으면 충분히 겨울을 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이후의 코트부터는 취향의 영역으로 내가 사고 싶으면 사는 거지 꼭 필요하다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괜찮은 코트 한 벌은 있으면 좋다는 거. 그래서 제가 지금 가져온 요 코트는 그레이 더블 코트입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사실 올해 코트 지금 첫 개시입니다. 저는 이게 제가 평소에 막 그렇게 코트를 즐겨 입는 건 아닌데, 요런 그레이 코트 하나 있으면 격식을 차려야 되는 자리나 이런 데서 편하게 입기 좋거든요. 일단 신발부터 좀 갈아 신을게요. 네, 요렇게 어, 지금 저는 가죽 첼시 부츠랑 지금 코디를 했는데, 저는 이거 한 오 년 전쯤에 샀는데 코트라는 거 자체가 되게 클래식한 의복이고 그래서 딱히 유행을 엄청나게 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코트 같은 거 구매하실 때 클래식하고 깔끔한 코트 한 벌을 구매하면 굉장히 오래 입을 수 있다. 저는 지금 그레이 코트 안에 화이트 셔츠랑 지금 검정색 가디건으로 코디를 했는데, 이너 코디를 할 때 저처럼 셔츠에 가디건 같은 거 하나씩 걸쳐주면 코디에 그렇게 크게 고민하지 않고 이너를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셔츠, 가디건, 코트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레이 코트가 이런 청바지에 입어도 꽤 느낌이 살아요. 청바지를 입어줌으로써 캐주얼한 느낌을 좀 살려주고, 요즘에 그래도 매기 좋은 이런 스웨이드 브라운색의 토트백 같은 걸 매주면 코디의 전체적인 색감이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듭니다. 클래식한 코트는 원래는 사실 안에 그 정장 같은 거 셋업에 입으면은 되게 잘 어울리는 옷이에요. 원래 그렇게 태어난 옷이고 안에 셋업 같은 거 입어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 그리고 다음은 요 코트입니다. 요거는 제가 이번에 렉토에서 산 제품이고 이번 시즌 제품인데, 좀 약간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되게 롱코트를 찾고 있었는데 요 제품이 딱 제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마 이번 시즌 렉토에서는 꽤나 비인기 제품인 것 같은데 저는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기장이 굉장히 maxi한 코트고 총장이 한 백이십을 넘어갈 거예요. 저도 어릴 땐 사실 백이십 넘어가는 코트를 나 같은 쪼꼬미가 어떻게 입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로 되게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일단 이너로 입은 거는 이렇게 셔츠랑 이번에도 이렇게 가디건을 코디를 했고요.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조금 깔끔하고 단정한 룩에도 어울리고, 그리고 요거를 약간 후드티나 추리닝 같은 거 입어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거기에 볼캡까지 써주면은 아주 괜찮습니다. 캐주얼한 느낌이 좀 더 풍기는 코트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같은 가방보다는 이런 그냥 되게 캐주얼한 가방을 코디해주면은 조금 더 저는 잘 묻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저는 코디를 했고, 그리고 원래 이 제품이 그 넥 쪽에 추울 때 이렇게 커버해주는 거를 이제 비조? 비조라고, 그걸 비조라고 하진 않지만 어쨌든 그런 비조 디테일이 있는 코트인데 저는 그거를 떼버렸어요. 왜냐면 그것까지 달면은 뭐랄까 약간 뱀파이어 백작 같은 느낌이랄까? 어쨌든 그래서 이번 시즌에 산 코트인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꽤 많이 입고 있어요, 자주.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패딩입니다. 패딩. 이거는 숏패딩이고요. 사실 코트도 그렇지만 패딩도 자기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사는 거거든요. 롱패딩, 숏패딩 보통 크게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제가 매체나 이런 데서 나오는 모습은 되게 좀 깔끔하고 단정하고 좀 포멀한 느낌의 옷을 많이 입기는 하지만 사실 스트리트 출신이거든요. 길거리 출신이라서 편하게 입고 추리닝 많이 입고 모자 많이 쓰고 되게 캐주얼한 차림으로 되게 많이 다녀요. 그런 제 라이프 스타일에 비춰봤을 때 패딩을 둘 중에 하나 산다고 하면 숏패딩을 살 것 같아요. 이 패딩은 오프닝 프로젝트에서 작년에 선물 받았던 패딩인데 저는 이런 패딩은 후드 집업에 입는 걸 굉장히 선호하는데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저는 많이 입습니다. 겨울에. 겨울용 아우터에 후드티를 코디했을 때랑 후드 집업을 코디했을 때랑 느낌이 조금 다른 것 같거든요. 후드티를 코디를 하면 조금 더 진짜 안 꾸민 느낌이 드는 것 같고, 저는 후드 집업을 코디를 하면 그래도 뭔가 약간 얘가 패션에 좀 신경을 그래도 썼구나라는 느낌을 조금 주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 숏 패딩에 약간 크롭한 후드 집업을 코디를 했는데 지금 그래서 저는 이게 흰 티가 레이어드 티로 이렇게 아래로 길게 빠지잖아요. 이 느낌이 약간 스트리트하고 좋아가지고 이렇게 입었는데 만약에 후드 집업이 좀 레귤러한 사이즈의 후드 집업밖에 없다고 하면 레귤러한 사이즈로 떨어지는 그런 후드 집업을 입어도 오히려 그런 레이어드 느낌이 나면서 뭔지 아시죠? 약간 길거리 느낌, 그런 느낌 나면서 저는 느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어, 볼 캡 같은 거 머리 감기 귀찮으실 때 한 번씩 쓰시고 네, 그럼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요거 이제 제가 이번에 산 제품인데 마리아노의 제품이거든요. 프로테스카 워크 자켓이라고 불리는 건데 겨울에 이제 코트랑 패딩밖에 입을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거까지 저는 이번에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캐주얼한데 되게 안 꾸민 느낌이나 이런 느낌보다는 귀여운 옷이네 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옷이에요. 요거 보고 탐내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촬영 때문에 헤매하러 가는데 헤어쌤도 약간 탐내시던데. 어쨌든 제가 숏패딩 코디했던 룩에 그대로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떨어지는 옷이고 꽤 귀엽죠? 아까 숏패딩 코디했을 때처럼 이렇게 코디를 해줘도 되고요. 저는 이거 꽤 큰 사이즈로 샀거든요. 기존 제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큰 거 샀어요. 왜냐면 겨울에는 껴입을 일이 꽤 있기도 하고 하니까 좀 큰 사이즈로 샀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캔버스 재질로 된 제품인데 이거를 뭐라고 하지? 블리치 워싱이라고 하나? 그런 워싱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그래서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숏패딩 입었을 때 코디랑 똑같이 코디를 했는데 다른 룩을 입어보면 약간 요렇게도 입을 수 있습니다. tone on tone으로 매치를 해서 약간 후드를 자켓이랑 비슷한 색상으로 매치를 하고 청바지 같은 느낌이 나는 오묘한 그레이 색상의 이런 색상의 바지를 코디를 했습니다.
그래서 옷방에서 그냥 되게 가볍게 제가 이번에 산 제품이랑 그리고 겨울에 보통 코디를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되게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봤고, 옷방에서 한 거기 때문에 되게 간단하게 하긴 했는데 나중에 겨울 코디에 대해서 좀 깊게 풀어볼 수 있는 시간이 오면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가지고 패션 컨텐츠를 좀 자주 하고 있는데 혹시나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패션 컨텐츠나 그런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거 한번 보고 제가 무슨 컨텐츠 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실지 참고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댓글 많이 적어주세요. 안녕.